정인이셨습니까?
좋아했었다. 사람과 연정을 나눈 건 처음이었지.
그 여인은 어찌 되었습니까?
사람의 마음을 얕잡아 보지 말라 한 것이 네가 아니더냐. 너는 항상 나를 미워만 하는구나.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다만 놀라 그렇사옵니다. 송구합니다.
예전부터 흡혈귀와 인간 사이에서 낳은 아이는 흡혈귀를 죽인다는 이야기가 있다.
전하께서 지금은 아무도 들이지 말라 하십니다.
아무도 내가 고작 아무나인 것입니까?
송구하오나 처소로 돌아가시지요.
전하, 어찌하여 이런 명을 내리셨습니까?
네가 중전의 자리에 앉더니 못하는 말이 없구나. 네 그 자리는 내가 언제든 빼앗을 수 있다는 것을 모르느냐. 내 너를 어찌하면 좋겠느냐.
제가 엎지른 물이니 제가 수습하겠습니다.
나는 사람의 마음이 없다. 헌데 인간의 모습을 한 자 중에서 네가 나와 가장 비슷하다 보았다. 궁금하겠지. 사람의 마음이, 연정이란 감정이, 누군가를 위해 목숨까지 바칠 수 있는 그 의지의 정체가. 허나 너도 곧 알게 될 것이다. 그 끝에는 결국 아무것도 없음을.
어째서 저를 살려두시는 겁니까?
내가 그러지 않았더냐. 결국 누군가에게 정을 준다는 건 약점이 된다고. 믿는 자를 따르고 연모하는 이를 지키고자 하는 사람의 마음. 이번엔 네가 말한 대로 해보려고.
떨어지는 꽃잎 같아서 가여운 사랑 이대로 끝내야만
과연 아름답구나.
우리 다시 만나는 날이 오면 헤어지지 마요 나의 사랑.